안녕하세요, 날주입니다. 태국 초등학생 일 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태국어 단어 서른다섯 개, 각각의 단어 삼 초씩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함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말이 뭐였냐면 คำศัพท์ 하면 요게 단어라는 뜻이고요. ภาษา 요거는 언어. 언어긴 언어인데 ไทย 태국이죠. 그래서 뒤에서 앞을 꾸며주니까 태국어 단어. 그런데 어, 요게 바로 초등, 능, 일 학년이죠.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 그 중에서도 ภาษา 언어긴 언어인데요. ภาที่ 요게 어귀, 어구. 그래서 요 교과서 과목이고요. 그래서 บท 몇 과 할 때 그 과, ที่ 하면 여기서는 서수를 나타내죠. 몇 번째. 그래서 능, 숫자 일. 그래서 일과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요, 뜻이 두 가지입니다. 까. 첫 번째는 까마귀도 되고요. 십자 또는 X자 표시를 하다. 두 번째는 길게 사성이죠. 카. 사람이나 의자 등의 다리를 나타내고요. 세 번째, 길게 이성이네요. 키여우. 첫 번째는 송곳니, 두 번째는 속어로서 독이라든가 힘을 뜻하기도 합니다. 짱와. 원래 뜻은 박자. 근데 요게 적당한 시기나 적당한 기회라는 뜻도 되고요. 길게 일성이네요. 잭. 나누다, 분배하다. 룩. 뜻이 여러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식, 두 번째 동물의 새끼, 세 번째 과일, 네 번째 동그란 것, 다섯 번째 공. 창, 길게 삼성이죠. 코끼리. 추, 높이 들어올리다 또는 몸을 보양하다. 두, 보긴 보는데요. 목적을 가지고 봅니다. 그래서 티비 보다가 뭐냐면 두, 보다고요. 티비, 요게 티비죠. 그래서 뒤에서 앞을 꾸며주고요. 역시 영화 보다, 두, 보고, 낭, 영화, 뒤에서 앞을 꾸며줍니다. 길게 따, 뜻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신체 부위 눈. 두 번째, 외할아버지. 세 번째, 바둑 장기 등을 둘 때 차례. 또, 크다, 자라다. 타이, 알아맞히다 또는 두 번째는 점쟁이가 점치다.
요때 러르아는 발음이 안 되네요. 짧게 บัตร, 무슨 무슨 증, 무슨 무슨 카드. 발음 조심하셔야죠. ปริศนา 수수께끼고요. ปัด 뜻이 세 가지네요. 첫 번째 털다, 두 번째 쫓아버리다, 세 번째 거절하다. 빠, 내던지다. 짧게 일성으로 แผ่น, 종이라든가 씨디를 셀 때 그 장이고요. 파얀차나 하면 자음. พร้อม 동시에, 한꺼번에. 마, 오다. ไม่เบา 이때 원래는 ไม่ 무엇 무엇이 아니다. เบา 가볍다도 되고요. 뭐 살살도 되고. 그런데 이게 합쳐져서 매우라는 뜻이 됩니다. 길게 ยาว 하면 길다. โยก 흔들거리다. ระบาย 뜻이 여러 가지입니다. 색을 칠하다, 배출하다, 고통을 경감하다. 조심해야 됩니다. 읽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สระ 하면 모음이란 뜻이 되고요. 요 러르아가 발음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싸, 그러면 또 뜻이 두 가지입니다. 씻다라는 뜻이 돼서 สระผม 하면 머리 감다가 되고요. 또 연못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สระ 그러면 สระว่ายน้ำ 하면 ว่ายน้ำ 요게 수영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요것만 하자면 수영하다. 그래서 수영하는 연못 합쳐져서 수영장이 됩니다. 요것도 원래는 단어로 따지면 두 단어입니다. 요 สะกด 요게 바로 그 철자를 쓰다 또는 철자를 말하다, 스펠링을 쓰다. 그리고 그 뒤에 붙은 คำ 여기선 요게 단어. 그래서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뜻은 단어, 철자, 스펠링을 쓰거나 말하다. 요것도 원래는 두 단어죠. อะไร 요게 무엇. 그리고 이게 물어볼 때 뭐뭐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합쳐져서 뭐게라고 하는 거고요. 함 중간에 매달아서 둘이서 짊어지다. 해 명사로 쓰일 때는 행렬, 퍼레이드. 동사로 쓰이면 행렬로 가다, 행진하다.
팟! 뜻이 두 가지네요. 첫 번째, 부채질하다. 두 번째, 바람이 불다. 항. 역시 첫 번째 뜻은 꼬리, 두 번째 뜻은 끝부분. 후, 신체 부위 중에 귀. 아티바이, 설명하다. 펌 하면 증가하다, 첨가하다. 마지막 단어네요. 아, 아버지의 남동생, 여동생, 즉 숙부도 되고 고모도 됩니다. 요 정도 수준이 태국 초등학교 일 학년들이 배우는 단어니까요. 오늘 몰랐던 단어는 꼭 복습하셔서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날아라 쭈꾸미.